그 솜사탕 다 하고 그냥 그 설탕들 있잖아요. 그걸 만들 거예요. 뭐 별건 아닌데 일단은 판, 그리고 섞을 것, 섞을 것, 그 접착제인데요. 그 생물에, 여기 생물에 안에 들어있는 접착제예요. 이 생물에. 그리고 그 솜사탕 색, 분홍, 분홍, 파랑 그런 것 중에 흰색은 안 보이니까 분홍, 파랑 그런 것 중에 한 가지 선택해 주시고, 그 중에 이 하늘색 있잖아요. 하늘색이 제일 이뻤어요. 네, 이제 시-, 아, 아, 됐네요. 이제 시작해 볼게요. 이, 어딨지? 여기 있구나. 끼워놨네, 내가. 여기 이 접착제를요, 짜서, 이렇게 좀 짜서, 아, 그리고 물 필요해요. 물이 있어야 색깔이 더 생생하게 잘 나와요. 한 이 정도만 해서 떨어뜨려 주세요. 그리고 이번 건 좀 빨리 끝날 텐데, 이 생모래를 원하시는 만큼 더 넣고 이쑤시개로 이거를 오랫동안 섞어주세요. 이게 오랫동안 해야 되는 게, 그래야 이게 더 솜사탕 남은 그런 설탕처럼 잘 되거든요. 더 생동감 있어요. 그래요. 저 보니, 제 거 보니까 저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, 아, 한 달 전부터 시작했는데, 구독, 구독해주신 분이 한 명 있었어요. 감사합니다. 네. 이렇게 하고, 진짜 설탕처럼 됐는데, 네. 이거 색소 같은 설탕인데, 네. 그럼 다 됐고요. 다음에는 톱, 그, 안 올려도 만든 게 엄청 많아요. 그래가지고 만든 소개를 할 거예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